예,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는 포인트를 생성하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포인트 toolbar에 보시면 두 번째 명령어인 이 Point and Plane Repetition 그래가지고 포인트와 평면을 반복적으로 생성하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커브를 잡으시고요. 어, 포인트를 잡는 거죠. 시작 지점과 끝 지점, 그 사이에 포인트와 평면을 반복적으로 생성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라미터에 보시면 타입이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어, instance는 개수만 지정하는 거고요. Instance and Plane하고 어, Spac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개수와 간격을 지정하는 겁니다. Spacing은 간격만 지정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럼 개수가 자동으로 결정이 되겠죠. 그 외에 이제 어, 이 repetition mode라고 되어 있죠. 음, absolute 방식이 있고 relative 방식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실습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전 버전에 비해서 좀 강력하게 강화된 기능이라 보면 이 axis system 있죠. 축입니다. 축을 반복적으로 생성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이걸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이 곡면에다가 어쩌, 일정한 형상을 패턴화 시킨다든지 그럴 때 상당히 유용합니다. 어, 나중에 이제 패턴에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번 시간에는 이 축을 반복적으로 생성하는 기능 정도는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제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multiple point라는 예제를 한번 열어보시죠. 마우스 오른쪽 하셔가지고 하이퍼링크 열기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 실습 자료 방 안에 가시면 그 파일이 있을 겁니다. 그 파일을 여시면 다음과 같이 열릴 겁니다. 자, 요겁니다. Point and Repetition이라고 되어 있죠. 어, 여기도 있고요. 여기 평면에 가시면 여기도 있습니다. 두, 두 개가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또는 패턴 toolbar에 보시면 어, 여기 있죠. 어, replication toolbar에 보시면 여기도 있습니다. 사실은 똑같은 겁니다. 세 개 다. 그러니까 하나만 배우시면, 그렇죠? 일 다 삼 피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세 개의 어떤 명령어를 배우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커브부터 잡아보죠. 커브를 잡고요. 만약에 first point하고 second point를 별도로 지정하지 않으면 이 커브의 시작점하고 끝점 있죠. 이게 이제 first point하고 second point가 됩니다. 근데 어느 부분이 first point일까요? 여기일까요? 여기일까요? 헷갈리시죠? 자, 이 커브도 그렇지만은 곡면도 그렇습니다. 방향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커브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갈 수도 있고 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흘러올 수도 있겠죠. 곡면도 마찬가지죠. 곡면에 따르면 곡면의 위쪽, 아래쪽. 그렇죠? 자, 그런 것들의 어떤 방향성을 여러분이 변경할 일이 있는데 그럴 때는 이 operation toolbar에 보시면 제일 끝에 꾹 눌러보시면 여러 개 있습니다. 두 번째 Invert Orientation이라고 있죠. 한번 눌러보죠. 커브를 찍으면 지금 어떻다는 얘기죠? 화살표 방향이 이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렇죠? 어, 요거 누르시면 방향이 반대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클릭 클릭 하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요, 어, 확인만 해놓고 보겠습니다. 지금은 요거였나요? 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가 이제 퍼스트 포인트가 되고 여기가 세컨 포인트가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르고요. 자, 그 다음에요, instance를 한번 해보죠. 타입이 세 가지가 있는데 instance는 개수입니다. 한 일곱 개. 자, lucky seven preview 해보죠. 이렇게 됩니다. 포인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자, 어떤 분은 여기서 이제 질문을 하시죠. 도대체 이 간격이라는 게 개수 있죠? 음, 음. 이 간격이라는 게 포인트와 포인트 사이 어떤 직선 거리냐, 아니면 이 곡선 있죠? 이 곡선 거리냐, 이렇게 질문하시는데, 자, 일단 일곱 개 해놓고요. 오케이 한 다음에 한번 검사를 해보죠. 아무래도 음, 확인을 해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곡선을 잘라야겠죠. Operation toolbar에 보시면 여기 첫 번째 거 있죠. 예, 스플릿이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자, 커브 찍으시고요. Cutting element란 게 칼날 역할을 하는 겁니다. 포인트 찍고 포인트 찍어보죠. 그럼 이 사이 주황색 부분이 남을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오케이 하겠습니다. 커브 숨긴 거 다시 한번 보이게 하죠. 다시 한번 곡선 찍고요. 첫 번째 칼날, 두 번째 칼날. 칼날의 방향을 바꿀 땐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육 번에 대해서도 이렇게 방향을 바꿀 수 있겠죠. 자, 오케이. 자, 커브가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 커브, 두 번째 커브. 라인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 라인 굳이 만들 필요까지는 없겠네요. 요거 한번 보자. 자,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 포인트 찍었습니다. 거리가 보이죠? 혹시나 거리가 안 보이시는 분은 Customize에서 Distance 있죠? 이걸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체크하지 않으면 안 보입니다. 그렇죠? 여기 패널이라는 것은 여기가 패널이죠. 이 패널에 보이게 할 거냐 말 거냐 그런 얘기입니다. 이 체크해 버리면 패널, 어, 패널에 보이나요? 어, 이 삼 차원 공간에 보이게 할 거냐 말 거냐는 것은 여기서 체크하시면 됩니다. 아시죠? 이 두 가지는 웬만하면 체크해 놓고 쓰시기 바랍니다. 거리 측정하실 때는요. 자, 오케이. 오케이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측정해 보죠. 이번에는 요점이랑 요점 이렇게요. 어떻습니까? 거리가 다르죠? 그러니까 Euclidean 방식인 포인트와 포인트 사이 직선 거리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럼 뭘까요? 자, 이 커브 한번 찍어보죠. 자, 이 커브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커브 찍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거리가 똑같죠? 그렇죠? 이거 안 움직입니다. <laughs> 그렇죠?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이 대화 상자 열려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곡선 따라서의 거리다. 그렇죠? Geodesic 방식으로의 어떤 곡선 따라서의 거리라는 것도 꼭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어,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요. 그때그때 하나씩 어떤 개념인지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지만이 도움이 되겠죠. 자, 두 번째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찍고요. 일곱 개 프리뷰 하니까 시작과 끝에까지 이렇게 일곱 개. 근데 엔드 포인트는 어떻습니까? 포함이 안 되고 있죠. 이거는 엔드 포인트 이걸 체크하셔야지만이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있죠. Normal plane, 커브의 노멀한 커브, 노멀하다는 얘기를 이제 직교한다 이런 얘기죠. 이런 평면까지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또 두 가지 의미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instance라는 것은 등간격이죠. 사실은 간격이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instance하고 spacing을 해보죠. 개수하고 여기다 대고 한 오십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퍼스트 포인트를 잡아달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퍼스트 포인트가 있나요? 없죠. 지금 상황에서는. 자, 마우스 오른쪽 엔드 포인트, 이 커브에 오른쪽에 갖다 대면 오른쪽에 엔드 포인트가 잡힐 거고요. 왼쪽에 갖다 대면 왼쪽에 엔드 포인트가 잡힐 겁니다. 자, 클릭, 방향은 반대로 하겠습니다. 프리뷰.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자, 여기가 오십이 되는 겁니다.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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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다 대고 한 열 개 써볼까요? 쭉 연장이 되죠. 결국 어떻게 연장이 되는 거죠? 커브의 tangency 방향으로 해서 쭉 연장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한 삼십 주면 그 사이에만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한 이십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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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씩 하는 겁니다. 당연히 이제 곡선 따라서의 거리가 이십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 얘기였고요. Spacing은 뭘까요? 이 간격만 줄 수 있는 겁니다. 간격만 이십오 주면 개수는 지가 알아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이 안에 들어올 수 있는 만큼 이십오, 이십오, 한 넉넉하게 한 칠십 정도 줘보죠. 그럼 이게 가는 거죠. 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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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그렇죠? 여기서는 연장이 되나요? 안 되고 있죠. 그렇죠? 자, 그런 부분들도 좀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spacing을 하면 곡선 길이만큼만 가는 거고, 그렇죠? 얘는 어떻다고요? 한 삼십 해보겠습니다. 한 열 개. 그러면 한 열다섯 개. 어떻습니까? 쭉 연장이 되고 있죠. 그렇죠? 자, 그런 부분. 근데 instance는 어떻습니까? 연장이 될까요? 안 되겠죠, 당연히. 그 곡선 내에서만 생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이 그때그때 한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퍼스트 포인트를 잡아버리니까 요게 이제 어, 돼버리죠. 그럼 이거를 클리어 해제해버리죠. 자, 커브 다시 한번 잡죠. 프리뷰하고 하니까 요게 활성화되면서 요렇게 시작과 끝에도 추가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는 좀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커브를 찍고요. 만약에 first point를 여기를 잡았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해보죠. 그러면 여기가 출발점이 되겠죠. 묵시적으로 이 end point 있죠. 여기가 이제 어, 끝나는 지점이 되는 겁니다. Extremity second point가 되는 거예요. 그 사이에 몇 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 end point 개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왜죠? 이게 포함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end point라는 개념 자체를 쓸 수 없다는 거. 그렇죠? 자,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음, 그런 얘기였고요. 만약에 어, 나는 이 점에 있는데 이 점이 없다고 생각해보죠. 그렇죠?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만들고 싶다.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커브는 잡으시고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하셔가지고 포인트 만들면 되죠. 포인트요. 자, 우리는 커브를 잡고요. 한번 비율 해보죠. 비율로 한 영 점 삼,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지점에서 출발해서 second point, 다시 한번 create point, 그렇죠? 한 칠십 퍼센트, 영 점 칠, 오케이 누르면 두 점 사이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다섯 개 이렇게요. 자, 노멀한 평면까지도 만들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런 부분 좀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보죠. 어, 여기 보면 어, repetition 방식이 있죠. Absolute 방식이 있고 relative 방식이 있습니다. 자, 커브 한번 잡아보죠. 그렇죠? 자, instance로 하니까 어떻습니까? 이게 비활성화 되어 버립니다. 이거는 이제 치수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개수만 지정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치수와 관련된 거 spacing이라, instance and spacing하고 spacing 이 두 가지에서만 활성화됩니다. 체크하시죠. 한 다섯 개 주겠습니다. 그리고 한 삼십씩 줘보죠. 그렇죠? 자, 쭉 가고요. 근데 어떻습니까? 지금 아직 비활성화되고 있죠. 그렇죠? 이 first point 있죠. 출발점이 어디냐 이런 얘기입니다. 모르고 있는 거죠. 이 점을 출발점을 할 거냐, 이 점을 출발점을 할 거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 end point 여기를 출발점을 잡아보죠. Preview 갑니다. 그렇죠? 그럼 absolute를 했을 때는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그리고 relative 했을 때는 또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자, 일단은요, 여기 밑에 보시면 create in new L, 뭐 editable body, 예, 발음이 별로 안 좋습니다. 자, 그런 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요, 여기에 일종의 폴더가 하나 생기고 그 폴더 안에 지금 생성될 포인트하고 평면이 다 모아질 거란 얘기입니다. 이게 체크되어 있으면 포인트 하나, 평면 하나, 포인트 하나, 평면 하나, 포인트 하나, 평면 하나, 너무 지저분하게 spec tree가 만들어집니다. 웬만하면 체크해놓고 쓰시기 바랍니다.
자, relative 방식, 저 absolute 방식입니다. 어, 절대적이다 뭐 그런 뜻인데요. 무슨 얘기냐? 자, 요렇게 폴더 하나 만들리죠? 그렇죠? 그리고 더블 클릭해 보면 요게 체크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이 spacing 삼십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옆에도 포인트 여기도 삼십이죠. 얘도 삼십입니다. 그렇죠? 얘도 삼십이에요. 그 삼십이 증가되는 거예요. 얘는 얘고 얘에서 삼십 퍼센트 삼십 밀리미터 합치니까 육십 밀리미터가 되는 거고 육십에 삼십 더하니까 구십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사십으로 하고 싶은데 그럼 얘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더블 클릭한 다음에 사십 엔터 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다시 사십으로 늘어나겠죠. 첫 번째 거는 이제 첫 번째 포인트, 생성되는 포인트는 이 포인트가 되겠죠. 이 포인트는 얘에서 바로 가져오는 거고요. 그렇죠? 얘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얘는 그렇죠? 이 포인트, 여기 이 포인트, 이 포인트에서부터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를 팔십이 아니고 어, 나는 칠십오로 하고 싶다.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더블 클릭해 보시죠. 기본적으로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어, 간격 조정할 때는 이, 가, 이 치수만 여러분이 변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에프엑스 누르고 들어가셔가지고 그렇죠? 요 수식관계 지워버리고 여기다 직접 칠십오 밀리미터 단위 쓰셔야 됩니다. 오케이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오십이 돼도 얘는 바뀔까요? 안 바뀌죠. 수식관계 끊어져 버렸으니까요. 그렇죠? 자, 이게 이제 absolute 방식입니다. 네, relative 방식은 뭐냐면요. 자, 찍고요. 자, 퍼스트 포인트를 엔드 포인트 이 점을 잡겠습니다. 자, relative로 한 다음에 오에 삼십 그대로 가죠. 오케이 누르겠습니다. 생성되는 결과는 똑같아요. 결과는 똑같은데, 자, 얘 삼십이 삼십입니다. 그렇지만 얘는 육십이죠. 그렇지만 여기 삼십 또 있죠. 그러니까 얘를 이용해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얘만. 그렇죠? 또는 얘 들어와서 뭐 이십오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absolute란 것은 첫 번째 만들어지는 거에서부터 계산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relative 같은 경우는 상대적이라는 얘기죠. 얘는 아, 요 놈은 요 놈에 의해서 거리가 계산이 되는 거고, 얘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요 놈에 의해서 계산이 되는 겁니다. 요 놈은 요 놈에 대해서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놈놈거리니까 좀 기분이 상하셨나요? 죄송합니다. 자, 근데 이제 absolute 방식은 이 점에 의해서, 이 점에 의해서 이 점이, 이 점이, 이 점이, 이 점이 다 계산이 되는 거고, 그렇죠? relative 방식은 바로 이전점 있죠. 이전점에 의해서 거리가 계산이 된다. 사실은 그 뭐 잘 모르셔도 크게 무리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 개념이 있었어요. 요 하나하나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예전 버전에 비해서 가장 강화된 기능이 바로 axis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거 상당히 어, 중요한 기능이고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커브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고 좀 이따 이제 곡면을 가지고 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커브 찍죠. 어, instance 개념으로 해보겠습니다. 다섯 개 보죠. instance 개념에서는 시작 first point하고 second point를 안 잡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죠. Inverse 방향성에 따라서 결정이 되겠죠. 자, end point, normal, preview. 여기서부터 이제 쭉 흘러오겠죠. 얘까지도 만들겠습니다. 얘까지도 axis 시스템까지도 만들겠는데 preview가 활성화되고 있죠. 뭔가 밑에 옵션을 아직까지 지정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자, clone은 복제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좀 이따 한번 보죠. 일단 along surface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간단하게 이 평면을 한번 잡아보죠. 평면을 끌까요? 자, preview 보면 이렇게 축이 만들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개념으로 해서 이 X, Y, Z축이 결정이 되느냐? 그걸 먼저 이해해야겠죠. 일단 X축이 있지 않습니까? X축이라는 것은 파워포인트를 보시면 뭐라고요? 곡선의 탄젠트, 접선 방향을 말하는 겁니다. 곡선의 접선 방향. 곡선의 접선 방향입니다. 접선 방향, 접선 방향, 접선 방향. 근데 왜 이쪽으로 흘러가지? X축이 왜 이쪽이지? 이렇게 가고 싶은데 그거는 여러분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눌러보시죠. 이 방향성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만약에 이렇게 잡아보죠. 그러면 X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쪽 방향으로 흐르고 있겠죠. 자, 오케이 하시고요. 다시 한번 얘 찍고요. 축까지 만들겠습니다. 얘는 빼고요. 자, instance 개념으로 다섯 개 축 만드는데 along surface, surface를 평면을 잡았습니다. 자, preview하면 이렇게 흐르는 겁니다. 그렇죠? End point까지 합치면 어떻게 됩니까? End point까지 만들어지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direction에 의해서 커브의 어떤 방향성에 의해서 방향성 방향으로 해서 X축이 결정이 된다. 접선 방향으로 결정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Y축은 어떻게 될까요? Y축. Y축이라는 것은 곡면의 normal 방향입니다. 지금 여기서 잡았던 이 surface 있죠. Surface의 normal 방향, 수직 방향으로 해서 이 평면의 수직 방향으로 해서 Y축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해서 그 나머지 뭐 Z축은 자동으로 결정이 됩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 커브 있죠. 이 커브의 법선 방향이 되겠죠. 그렇죠? 커브의 법선 방향, 커브 자체의 normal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커브가 아니고 곡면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extrude 해보죠. 예, 찍고요. 이십 정도로 하죠. Mirror.
자, 요 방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하죠? 아, 요거는 이제 어, 이 extrude 하면서 이 방향선을 안 잡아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정확히 잡아주면 이 평면의 수직 방향 이렇게 잡아주면 에러 메시지 없습니다. 에러 메시지는 아니죠, 사실은. 자, 이렇게 해놓고요. 다시 한번 보죠. 어, 커브 얘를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instance 개념을 해서 다섯 개 end point까지 합치고요. 축 만들겠습니다. Surface 얘를 잡아보죠. Preview 해보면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렇죠? 자, 이렇게요. 이 곡면의 노멀 방향이 뭐가 되는 겁니까? Y축 방향이 되는 겁니다. Y축 방향. 접선 방향은 X축 방향이 되는 겁니다. 아, 근데 왜 아래쪽에 생겼지? 위에 생기고 싶은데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그걸 왜 그러냐면 이 인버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버스 방향을 반대로 해보죠. 이렇게요. 그러면 위쪽으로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 있죠. 그렇죠? 자, 이런 것들도 좀 기억을 해 놓을 바랍니다. 물론 이 곡면 자체 있죠. 곡면 자체의 어떤 방향성에 의해서도 이게 결정이 됩니다. 자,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패턴 할 때 요거 있죠. 어, user define pattern, user pattern 있지 않습니까? 요거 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자, 지금 이제 커브 가지고 만드는 거니까 요거 좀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인버스는 꺼버리죠. 이번에는 이제 복제하는 개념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그, 그렇죠? 어, 공, 어, 곡면 따라서의 어떤 형상을 패턴화 시킨다든지 그럴 때 뭔가 형상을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만들어야죠. 그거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죠? 뭔가 면인 같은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축을 만들어 쓰게 됩니다. 툴바에 보시면요, 여기 있습니다. 이 축 만드는 거 axis system 눌러보시죠. 저는 이쪽에다 만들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점은 어디가 될까요? 여기가 되겠죠. 저는 이쪽 접선 방향을 X축으로 하고 싶어요. 왜? 패턴의 기본, 저, 이에의 기본 개념이 X축은 접선 방향이었으니까요. 자, 마우스 오른쪽 하셔가지고 라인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커브에 tangential하게 커브 찍고요. 포인트 끝점을 찍겠습니다. 방향 reverse direction 하겠죠? 이쪽 방향으로. 여기 X축 역할을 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케이. 그럼 X축은 결정이 됐죠? 어, 방향이 뒤로 가 있는데요? 그러면 리버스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Y축은 어떻게 될까요? Y축은 그렇죠? 위쪽 방향이 되겠죠? 아니면 뭐 이쪽 방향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러려면 곡면이 필요한 겁니다. 지금은 뭐 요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자, 다시 라인을 한번 해보죠. 이번에는 앵글로 하겠습니다. 커브 찍고요. 서포트 이면을 찍어보죠.
이 면에 대해서, 그렇죠? 구십 도 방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포인트는 이 점이 되겠죠? 구십 도. 그럼 이쪽으로 이렇게 흘러가죠. 그렇죠? 자, 그러면 반대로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Reverse direction 하면 되겠죠. 그럼 이쪽이 Y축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런 부분들도, 자, 오케이 누르면 Y축이 되는 겁니다. 그럼 Z축은 반대로 가버렸죠? 그럼 리버스 하면 Z축이 Y 위로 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시고 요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형상을 그린 다음에 커브 따라 흘러가게 한다든지, 아니면 나중에 이제 곡면 정의를 통해서 곡면에 따른 이 축을 다시 정의한 다음에 형상을 만들고 그 곡면 따라서 패턴 되게 한다든지, 그렇게 쓰면 상당히 요거를 이용하셔서 쓰실 때 유용할 겁니다. 자, 지금 보면 형상이 없다 보니까 이런 에러 메시지 뜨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럼 이렇게 만든 걸 가지고 뭐 하면 됩니까? 복제를 하면 되는 거예요. 복제. 자, 커브 찍고요. Instance 다섯 개로 하고요. 이번에는 축을 만드는데 clone, clone은 복제한다는 얘기예요. 이미 만든 요 있죠? 얘를 복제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도 체크해보죠. 그럼 어떻습니까? 방향성이 똑같죠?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어, 방향성을 똑같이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하나 축을 만든 다음에 clone 개념을 쓰시면 되고요. 아니면 어, 어떤 커브의 노멀, 어떤 surface normal 이렇게 하고 싶으면, 그렇죠? 이걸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잡아주고 이렇게 하면 방향성이 다시 결정이 되겠죠. 그렇죠? 자, 어, 커브의 노멀이었죠? 자, 캔슬하고요. 다시 한번 보죠. 축은 잠시 하이드 해 놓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커브 찍고요. 축을 만들겠습니다. 서포트, 이 평면을 잡아보죠. 다섯 개, 프리뷰, 요렇게 방향을 트는 거죠. 얘는 X축이. 근데 clone은 어떻다는 얘기죠? 방향을 안 트는 거죠. 얘는 방향을 트는 거고요. 다시 한번 보이게 한 다음에요. clone 개념을 한번 써보죠. 커브 찍고요. 그 다음에 clone 요 축을 잡아보겠습니다. 프리뷰 하면 얘는 방향을 안 트는 겁니다. 그렇죠? 방향을 트느냐 안 트느냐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렇게 해서 어, 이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여러분이 커브 따라서 어떤 형상을 규칙적으로 배치하고자 할 때, 특히 그 체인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체인 같은 거 형상들을 이렇게 배치하고자 할 때, 그럴 때 쓰면 상당히 유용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포인트하고 플레인을 반복적으로 생성하는 명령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